아,
물약.
물약.
초반 물약 큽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무시무시해요. 초반 물약 안 드시는 분들 좀 있는데
아이고. 자리 좀 잘 잡아드릴게요.
초반 물약 먹고 안 먹고 차이 큽니다. 예, 딜은 뭐 여전하고요. 예, 아, 좋죠. 그런 거. 올가님, 아, 올가님은 보충 넣어드려. 이따가 오시면. <laughs> 올가님 보충 넣어드려요. 이런 트가 안 좋은 트예요, 여러분들. 좋은 트가 참 많았는데.
아,
일 번 간만하요.
도발했어요.
예.
네.
누가 걸리나? 에이치알님 또 들어, <laughs> 에이치알님 들어가요, 이번에. 에이치알님 저랑 들어가면 돼요.
핏방울. 핏방울.
에이치알님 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일 조, 일 조 출동.
핏방울 하나 더 있어요.
당신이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군. 허나 불타는 군단이 최후의 공격을 시작하면 우린 살아남기
아, 좋습니다.
안홍님.
지금껏 당신과 함께 싸울 수 있어 영광이었소. 조심해. 하지만 우리 힘은 아제로스를 구하기에 역부족이었나 보군. 죽음을 맞이하기 전에 괘씸한 악마 녀석들을 모조리 뒤틀린 황천으로 쫓아보냅시다.
말란데님. 큰절 빼주세요. 큰절 빼주세요.
어, 네네네. 잠시만요. 아, 네.
이십 중첩 됐네요. 어.
네. 저 오자마자 바로, 네네.
어, 해정님 안 돼, 해정님 안 돼, 해정님 안 돼. 제가 갑니다, 해정님.
네네네. 바로, 네.
아, 단말만 안 돼. 또 빠질게요. 이 단말 많아서.
네네네. 잠깐 빠지셔도 돼요. 저도 같이 빠질게요.
예, 지금 잠깐 지워드렸고.
네, 같이
저 핏방울 가까운 데서 나올 거예요. 핏방울, 후루꾸님 빠지시고, 핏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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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핏방울.
도발했어요. 한영 삼 조 앞쪽으로 가주세요.
이 조, 이 조, 이 조.
죄송해요.
이조 안용님이랑,
아, 이 조, 이 조.
이 조, 이 조, 이 조 빠르게.
안용님이랑 후루꾸님 들어가. 아무나 들어가, 빨리 들어가. 안용 하나 들어가.
오케이, 들어갔어요.
아무나 들어가. 누가 들어가?
안홍님 제대로 들어가셨어요. 집중하세요. 괜찮아요.
라사티님 중첩 높네요. 제 옆으로 와요, 라사.
덩치 나왔어요, 덩치.
올가님 빠지시고.
아, 이분 올가님 자꾸 계시면 안 되는데. 알겠습니다. 또 이런 트가 또 잡히는 트죠, 희한하게. 재수 없는 트.
아마 네 번째예요, 네 번째.
네, 쫄들 많아요. 올가님한테 보축 주셔야 돼. 안 돼, 말란드님 죽는다.
어. 지금 뭐야, 보축이 남은 게 없네요. 저희 보축 남은 게 없어.
후루꾸님.
큰쫄 빠르게 마무리해주세요.
큰쫄 마무리하셔. 그래, 공간이
음,
됐어, 됐어. 공간이 그 정도면 좋아.
좀 위험한다. 도발했어요.
네.
네. 보충 남은 게 없어요. 후루꾸님 다음에 들어가요. 후루꾸님 삼 조니까 어차피 그죠? 후루꾸님 나오시고. 단말마 다섯 번째 거.
하나만 다섯 번째.
Five, four,
오호이.
방울,
two, one,
한양 삼 조.
들어가요.
감조,
들어가요. 들어가요. 삼 조 들어가. 후루꾸님 들어가시면 되죠? 오케이, 좋습니다. 잘 해봐요.
올가님, 산타님 빠지세요.
올가님. 아, 올가님 진짜. <laughs> 어, 두 분 같이 맞으면 안 돼. 두 분 같이 맞으면 안 돼.
쫄들 많아요.
쫄 많아요. 쫄 많아요. 쫄 많아. 쫄 많아. 엄청 많아. 오크 형들 엄청 많아. 핏방울부터 잡고
지니어스님 나오, 나오시면 전격 꺼주시고, 핏방울 잡고 큰쫄 많아요.
전격 꺼주시고 지니어스님 혹시 지키고 계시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 좋아요. 쫄들 들어간다. 단말마 여섯 번째.
쫄들, 쫄들. 여섯 번째.
지금 쫄 하나도 없어요.
좋습니다.
큰쫄 에이치알님 말란데님 빠지세요.
오케이.
에이치알님 말란데님.
말란데님이 다음 주 들어가요. 말란데님. 말란데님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가 보셨죠? 에이치는 푸시고 혼자.
쫄 빨게요.
다음에 몇 조야? 사 조? 아, 사 조는 오프님이랑 말란데님 들어가요. 그러면 오프님, 말란데님.
핏방울, 핏방울, 핏방울 두 개요, 두 개, 두 개, 두 개.
핏방울, 핏방울, 여러 형들. 핏방울, 핏방울, 핏방울. 오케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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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어, 빨리 나와라.
좋습니다. 자, 집중해요.
빨리.
핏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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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핏방울 빼요, 빼요.
에이치알님 안홍님, 에이치알님 안홍님.
보스 빼요, 보스 빼.
one.
오케이, 넘어갔어요.
오케이. 일곱, 일곱, 이거 버티면 돼.
다음에 일곱 번째.
이거 버티면 돼. 이거 버티면 돼. 쫄 많아, 쫄 많아. 근딜분
원역 쪽으로 흘러, 흘러 핏방울, 핏방울.
흘러나가요, 흘러나가요.
흘러나가요.
흘러나가요, 근데 쪽에서.
힐러 거기 있으면 안 돼.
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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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조.
핏방울 사 조, 사 조 들어가, 사 조 들어가.
회장님 도발해주시고.
네, 도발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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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극딜, 보스 극딜, 보스 극딜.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그 보충 남은 거 다 뿌려요. 안용님이랑 뿌리고 법사 두 분 푸시고 알아서 혼자.
법사 두 분 빠져요. 법사 두 분 빠져. 법사 두 분 빠져.
다 잡아요. 다 잡을 거 다 잡아요. 쫄들 마지막까지 잡아요. 큰 쫄 말고 나머지 쫄들 다 잡아요. 나머지 쫄들 다 잡아야 돼요. 나머지 쫄들 그 내부 쪽, 내부 쪽 나와요. 내부 쪽 나오시고 나머지 쫄들 다 잡아. 풀기 다 쓰시고 나머지 쫄 큰 쫄 빼고 보스만, 큰 쫄 빼고 보스만, 큰 쫄은 바깥으로 빼고 보스만, 보스만.
핏방울 마무리. 괴물. 랜드만 일하세요, 랜드만.
네임드만, 네임드만, 여러분들 네임드만. 아, 제발.
아, 좋아.
어우, <laughs> 나이스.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여러분들.
오, 장신구.
아, 따라 진짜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회장님, 회장님. 제 시드예요, 제 시드.
아, 아,
어?
아, 안 나오네.
아.
도장님들 제 시드입니다.
<laughs>
어?
야, 단검에 이게 어.
아, 방금, 저, 저, 이거, 가슴 쩐다. 청님들 제 시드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희 깔끔하게 그래도 해서 다음 주에 고핀들을 잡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킬로 킬까지 계속 나왔는데 우리 딜이 정말 센 거라니까요 지금. 이게 그 뭐야 사 조 나오기도 전에 다 잡으려 그러니까. 영상이 없어요, 올가님? 네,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좀 요즘 화질이 안 좋은데. 아, 아니다. 잠깐.